네.
좋습니다. 아, 근데 누가 뭐래도 이 홍광호 배우에 대한 우리 광호 오빠 질문 좀 많이 던져주세요.
네.
야, 이게 오백 개가 넘게 오네요. 말 좀 하세요.
네.
네, 말하겠습니다.
근데 이 광호 씨가 그 뭐 광순이에요, 별명이.
아, 왜요, 왜요?
굉장히 이렇게 조용하고 화초 키우는 것도 좋아하고.
어. 그러니까 이 제가 홍광호 씨의 여성 팬들에 대해서 잘 아는데 그 반전 매력.
네. 네.
조용하고 신중하고 이런데 무대에서는 그냥 뻥!
무대에서는 웅장하고. 네.
폭탄처럼 터지니까 더, 더 심장이 터지죠.
비결이 뭔가요?
뭐 무슨 비결이요?
평생 광순이다가 이렇게 무대에서는 광으로 변하는.
평소에 광순이가 아니라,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그게 비결 뭐, 없습니다, 형님.
알았어요.
아, 네.
네.
홍광호 씨, 홍광호 씨 질문 드릴게요.
네, 질문해 주세요.
홍광호 씨, 예.
질문해 주세요. 제가
몇 살 내지는 몇 학년 때부터 그렇게 노래를 잘했습니까? 아, 주위에서 잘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까?
네. 언제 언제부터죠?
저는 네, 저는 노래방이 생기던 해에 노래방을 처음 갔을 때 제가 변성기가 늦게 왔어요.
네.
그래서 남들보다 고음이 많이 올라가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어, 내가 노래를 남들보다 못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처음 알았죠.
오! 예. 네. 어. 네.
그러면 저기 노래방 사장님에게 <laughs> 메시지.
네, 네, 네. 그 사장님 덕분에 제가 노래를 이 적성을 발견해서 제가 미리 예고에 입학해서 이렇게 뮤지컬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
자, 여러분들 약속대로 광호 씨한테 질문 하나 드렸고요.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광호 씨한테 질문 폭탄 드려야 되니까요.
네.
평소에 목 관리는 어떻게 하십니까?
목 관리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물이 이렇게 많은데 물 많이 마시고 잠 많이 자고 뭐 목에 해로운 거 안 먹고 그리고 목에 좋은 것들만 먹고, 그게 저의 목 관리.
어, 궁금해, 궁금해. 물을 많이 마셔요. 음.
말 많이 안 하고, 네, 그게.
<laughs> 네.